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Hey kid.
너보스 코인 상장하자마자 슈팅을 날리면서 윗꼬리를 단 상승 삿바형 캔들을 만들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 흐름상으로는 뭐 좋지만 여러분들 또 윗꼬리 쭉 달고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함부로 접근하지 마시고요. 자, 위에 있는 지금 현재 가장 큰 매물대가 육십사 점 칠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막 지르고 있다는 얘기죠. 자, 저는 영 점 오 이하가 됐을 때 봤으면 좋겠어요. 피보나치 영 점 오 조정 이하. 자, 즉 사십이 점 칠구 이쪽에서 삼십육 점 칠까지 조금 잡아두시는 건 괜찮다. 자, 하지만 자, 삼십육 점 칠에서 이십팔까지 일 차 분할 매수를 실시하시고 일 차. 자, 그리고 자, 세 번째 구간인 바로 이십팔 점 일 이하. 자, 이쪽 구간에서 십칠까지를 조금 더 눈여겨보시면서 여기서는 상당히 좀 심혈을 기울여서 이 차 분할 매수를 했으면 좋겠다. 자, 이렇게 생각하고 목표가는 여러분들 뒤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제가 이끌어드리면서 자, 흐름을 보고 판단하고 목표가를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편에 지금 너보스 코인이 무엇인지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들어주세요. 아, 설명드리고 있는 코인과 보유 종목들에 대해 매수매도 목표가 대응 전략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시장 상황에 맞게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단기 급등할 코인들을 매일매일 무료 추천받아서 팔에서 이십 퍼센트 누적 수익을 계속 쌓아나가고 싶은 분들, 그리고 백에서 삼백 퍼센트 예상 목표가를 잡고 지속해서 성공하고 있는 한 달에 한 개 드리는 징기스칸의 전략 무료 추천 코인에 대한 상세 전략에 대해 알고 싶으신 분들, 이 말씀드린 사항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께서는 무료 정보방에 적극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저를 백 퍼센트 활용하셔서 다양한 무료 도움 받으시고요. 참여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상단에 있는 삼공팔구 사구팔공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간단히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계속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강조드리겠고, 아무 부담 가지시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저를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을 밀착 동행해서 실질적인 도움을 드려볼 테니까요. 적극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문자를 보내주시는 것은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보스 코인은 블록체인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한 그러한 블록체인으로 효율적인 디지털 자산 경제를 구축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자, 나카모토 합의를 차용한 자체 합의 알고리즘인 엔씨맥스. 자, 요것과 그리고 자, 비트코인의 유티엑스오 이 모델과 유사한 셀 모델을 기본으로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공통 지식 기반으로 한 바로 알아이에스씨 기반으로 구축되어서 Proof of Work로 보완된 씨케이비는 가장 유연하고 상호 운용 가능한 블록체인이라고 하고요. 자, 특징이 뛰어난 보안과 분산화, 유연성, 상호 운용성을 보장하기 위해 처음부터 구축된 모듈형 블록체인 네트워크인 이 너보스의 궁극적인 기반 역할을 한다고 하고요. 자, 작업 증명 그리고 유티엑스오 모델을 활용한 최초의 완전한 비트코인 동형 레이어 투 솔루션이다. 자, 비트코인 동형 레이어 투 솔루션, 최초라는 단어가 붙었어요. 자, 점핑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 단어 최초이자 완전하다. 자, 요거 두 단어로만 해도 충분히 슈팅이 가능한 게 코인 이 세상이에요. 주요 목표는 cross-chain bridge에 의존하지 않고, 자, 알지비 뿔뿔 프로토콜과 유티엑스오 stack 및 씨케이브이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통해서 프로그래밍 가능성과 확장성을 추가해서 비트코인을 향상시키는 것이다. 자, 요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비트코인 생태계를 육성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정밀 매수 매도 타이밍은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아야 하는지, 모든 종목들에 대한 상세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무료 카톡방에 꼭 동참하셔서 실시간으로 밀착 동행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루 종일 한 종목에 대해서만 촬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정밀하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모든 게 무료로 진행되는 무료 카톡 정보 소통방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삼공팔구 사구팔공으로 간단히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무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무료 추천 계속 드리면서 수익 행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이 중에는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목표로 하는 징기스칸의 전략 무료 추천 코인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본 영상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디까지 들고 가서 매도해야 된다. 이 목표가에 대해서는 무료 카톡방에 입장하시면 정확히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을 잘 이끌어서 좋은 결과 내드리겠습니다. 저를 백 퍼센트 활용하셔서 무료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주식이나 코인이나 어떤 종목을 매매하느냐, 그리고 매수 매도 목표가가 제일 중요한데요. 실전 투자대회 일 등 출신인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게임빌드가 너보스 네트워크와 손잡고 웹쓰리 게임 내 비트코인 채택을 추진한다. 이런 소식들이 있었습니다. 자, 블록체인 게임의 미래를 혁신하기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이 체결됐다라고 봐야 되는데, 게임빌드가 너보스 네트워크 및 씨케이비 바로 에코펀드와 협력해서 비트코인 연동 자산을 게임에 통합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인 에스디케이를 개발한다고 발표했었죠. 게임빌드는 너보스 네트워크의 확장 가능한 인프라와 결합된 비트코인의 보안성을 통해 블록체인 기반 게임의 이 새로운 기능과 참여를 확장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너보스 네트워크를 통한 블록체인 기술 통합. 자, 이 너보스 네트워크를 통해서 블록체인 기술 통합을 하게 된다.
자, 개발자와 플레이어 모두에게 새로운 수익 창출 기회를 제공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자, 너보스의 네이티브 토큰인 씨케이비는 비트코인과 동일한 구조를 가진 최초의 레이어 투 솔루션이다. 최초라고 분명히 강조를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유망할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성장성이 어, 돋보일 수밖에 없다. 추가 점핑을 할 수 있는 상당히 지금 현재 유엑스 링크도 지금 올라가고 있지만 이런 구조의 흐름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너보스는 비트코인의 보안을 유지하면서 그 기능을 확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무료 도움을 드리려고 매달 전략 무료 추천을 더 많은 수익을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는데요. 수많은 사례들 중 대표적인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라고 문자 주셨어요. 무료 추천 권유드린다. 자, 세이코인을 매수가 이백에서 이백오, 목표가 천 원, 그리고 천백 원까지 잡았습니다. 손절가 백팔십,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잡았죠. 이것이 확신이 들어서 비중 오십 퍼센트 매수 진입. 자, 손절 가격은 꼭 엄수하셔야 됩니다. 역시 답변을 주셨죠. 자, 이렇게 된 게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일월 십칠일 날 세이코인 수익률 오백 퍼센트 넘어섰다. 익절 매도 해나가라. 수익 너무나 축하드린다. 자, 이분 굉장히 감사의 표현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이제 다음 무료 추천이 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전략 무료 추천 코인에 대해 상세한 매수 매도 목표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더 늦어지기 전에 지금 빨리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상단에 있는 전번 삼공팔구 사구팔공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간단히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속적으로 전략 무료 추천주 드리면서 수익 행진시켜 드리겠습니다. 전략 무료 추천의 최근 두 번째 사례는 수익코인이었는데요. 지금 현재 구독이라고 문자 주셨죠. 무료 추천 권유 드린다. 자, 육백에서 육백십 매수가, 목표가는 이천에서 이천백, 충분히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여유를 드립니다. 자, 단기 목표 수익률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 잡았는데 비중 오십 퍼센트 과감하게 매수 진입했습니다. 손절 가격은 꼭 엄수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역시 답변을 주셨어요. 이월 일일 날 역시 어, 수익 예상 시나리오대로 삼백오십 퍼센트 수익 달성됐다. 자, 수익 챙겨 나가세요. 축하드린다. 자, 제가 말이죠, 방송에서 무료 추천 종목을 대놓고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는 너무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시게 되면 이 수급이 반드시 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장난질을 심하게 칠 수 있기 때문에 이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 한해서 부분 공개 드리고 있음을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삼공팔구 사구팔공으로 구독이라고 간단히 적어서 꼭 문자 주셔서 동참하시기 바랍니다.